안녕하세요, 하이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채진이가 구매해준 택포 4만박 구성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2배 기간에 구매를 해줘가지고 2배로 들어갔고 아마 1,000원, 2,000원 정도 조금 더 들어갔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부터 구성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바나나 소봉투가 2세트가 들어갑니다. 율보님 출처 버찌 공책 떡메 2권, 멜로디 드림 핑크 2권, 멜로디 드림 블루 2권, 딸기 영수증 떡메 2권, 사과 윈도우 떡메 1권, 토끼냥 떡메 2권, 딸기우유 떡메 1권, 그 다음에 딸기우유 특전 1세트, 토끼냥 다꾸 2세트, 아보카도 다꾸 인스 1세트랑 이별한 달콩 인스 1세트, 켈리 인스 1세트, 학생 인스 2세트, 우표 인스 2세트, 사탕소녀 인스 2세트, 천사 매미 name tag 1세트, 매미 라벨지 1세트, 예약 출처예요. 도리 주소 라벨지 2세트, 아보카도 도리 name tag 2세트, 그 다음에 음료수 동송 시리즈 들어갑니다. 이제 마감용들인데요. 일단 사과 윈도우 마감용 1세트랑 안전배송 시바견 마감용 1세트, 키티크랙 마감용 2세트, 딸기우유 마감용 2세트, 블로거 이리베디님 출처 꽃 의인화 디페 한 통이랑 인믹 70장이에요. 여기 부님 것도 들어갔고 이렇게 베디님 것도 들어갔고 이렇게 블로거도 조금 포함되어 있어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제 출처 인믹 예전에 구성해 놓은 건데 이게 하나 있어가지고 넣어주었고 여기 제 쿠폰 4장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총 2배 택포 4만박 구성 영상이고요. 그러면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